네, 안녕하세요. 기자 클리퍼입니다. 한판 하려고 켰는데 점검이래요. 30분 뒤에. 이게 뭔 게임이야 대체. 어쨌든 뭐 점검은 점검인 거고, 점검 전에 한 판이라도 하려고 들어온 사람들이죠. 지금 여기 이 판에 모인 사람은. 에바님이 물고 계시겠죠? 저거? 물고 계신 것 같네요. 움직임이. 딜이 조금 약하긴 하네요. 저거 못 잡진 못 잡겠다. 끝까지 잡기 제발. 아! 그게 밀려버리냐? 어차피 저거 깨거나 라인전인데 그래도 이쪽 립은 돌아줍시다. 한타 한 번 이겨서 한 타이밍은 여유가 있으니까. 여기 근딜이 여기 있다는 건 그냥 립 먹으러 간 거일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 그냥 타워 교환하러 간 게 아닐까? 근데 중앙에 에바님이 보이네요. 라인 밀어두고, 어차피 왜냐면은 저런 거 조심해야 되는데 지금 저한테 페르소나가 없었다가 지금 찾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한타가 나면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립을 둘러갔는데 이런 거는 지금 여기서 라인전 밀린 거는 큽니다. 왜냐면은 상대 마타워 쪽에 trooper가 있거든요. 상대가 trooper를 먼저 먹었네요. 타워를 깨고 먹으면은 뭐 막을 시간이 여유가 있었을라나? 아, 이거는 장갑?
언덕에 있었죠. 이거 원딜님들 백업 못 가나? 저거? 안 죽죠? 뭐야? 나 왜 강제기상이야? 뭐야, 저 아이템 도핑할 거 보다가 <laughs> 기상에 있는 줄도 몰랐네. 이쪽에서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러면 다시 상황 유리하죠? 에바님이 생각보다 잘 버티셨는데 지금 들어가시면 버티실 수 있나? 아니, 에임이 안 틀려지네, 이건. 이거 한 타임 버티죠? 아, 죽었다, 이건. 이거는 방금 제가 연계를 박살냈는데 가까운 데서 시드니 사운드가 들렸는데? 이거 지금 ET 상태로도 꽤 버티는 거 보니까 방 마저 타는 게 훨씬 유리할 것 같아요. 물론 웬만한 상황에서 근딜, 원딜은 모르겠고 근딜은 웬만해서 이기고 있을 때는 방 마저 둘러주는 게 좋습니다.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는 그거를 그냥 유지만 해도 이겨요. 구티가 공을 더 올릴 필요 없이 버티기만 해도 이기기 때문에. 시드니가 여기 있죠? 아, 이걸 같이 맞으면 조금.
클라이막스 깨졌다. 와, 이걸 잡는다고? 아니, 판정이 이게 잡힌다고? 아, 상향된 게 있었죠. 그러고 보니 스파이어 잡기 판정. 잡기 범위가 상향을 저번 패치였나? 점검 저거 씨. <laughs>
가볼까? 특종이 바로 눈앞이야. 들어갑니다.
루이스님이 원슈를 끼고 있었죠. 그러면은 원슈를 끼고 있으면은 제가 페르소나가 없다고 해서 리뷰 되고, 아, 저거 너무 너무 먼데? 어쨌든 페르소나가 없다고 해서 원딜한테 너무 떨어져 있으면 안 됩니다. 영동을 끊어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앞에 에바님 없어졌죠?
들어갑니다.
번지돼서.
아니다 싶을 땐
여기 루이스 있었어요. 아니,
안 돼.
하, 너무 너무 들어가시는데? 시야를 보러 가는데 물로 들어가는 거면 help를 쳤으면 뭐였겠죠? 에바님이 시야를 보러 가셨다고 하시는데. 아, 이거 너무 무리해서 들어가는 건데. 이쪽에 시드니 루이스님 안 보이죠? 이거? 아, 범위 진짜. 뭐야?
약 보지 말라고. 뭐야 갑자기?
와! 와, 나 진짜. 이 정도면 치명상인데 이것도 한 틱만. 아. 출혈 한 틱이 덜 묻어가지고 저걸. 페르소나가 또 나가린데? 나이스. 공지까지 먹었네요? 지금까지 때리면서 딜 부족한 느낌은 안 들었죠? 허리는 솔직히 아무리 방을 먼저 눌러도 허리를 누르는 거는 비추하는 게 저는 어차피 딜러 버프 든 이상 딜러한테 맞으면 치명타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딜은 더 필요 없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방템이 허리만 남아있다 그러면 저는 차라리 신발이나 목걸이, 저는 그렇게, 아니면 링, 잡기링 같은 거. 잡기링은 딱히 뭐 딜 부족해서 쓴다기보다 뭐 잡기 쿨 타임 줄어드는 걸 이용한 util을 보고 쓰는 거기 때문에 잡기는 약간 롤로 따지면 유령무희 비슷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laughs> 어쨌든 생존성을 증가시켜주는 경우가 있어요. 잡기링도 분명히. 또 너무 너무 들어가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helping도 안 치고 저렇게 되면 근딜은 립 들기 힘들어요. 탱커가 언제 들어갈지 각이 안 보여요.
들어갈 것 같으면 리핑을 포기하고 근처에 있어야 되는데, 와, 빠르다. 이소키신가 저건? 지금도 자꾸 이렇게 페르소나를 날리는 게 무는 건지 아니면 그냥 들어가서 냅다 잡고 번지하려는 건지 모르기 때문에 한타각이 안 잡혀요. 이거 한타각이 제가 못 보겠어요 도저히. 이게 한타인지 뭔지.
펜과 수첩은 필수야.
아, 궁극기 없는데. 죽고. 아, 진짜. 어우, 이거는 그대로 죽을 뻔했네.
펜과 수첩은 필수야. 뭘 두려워하는 거지?
궁극기 좀 더 신중하게 씁시다.
탱커가 막 들어간다 싶으면은, 탱커분이 너무 막 들어간다 그렇게 판단이 되면은 과감하게 버릴 줄 알아야 됩니다.
얕보지 말라고.
아까처럼 페르소나 비어있을 때 또 한 번 억지로 한타가 잡히면은 거기서부터는 한타가 또 말리기 시작합니다. 클리브 궁 타이밍이 중요한 게, 아니 궁쿨 자체는 빨리 사이클이 도는데 궁 날린 상태로 죽으면은 쿨 타임에 그만큼 추가되는 거예요. 리스폰 시간 동안에는 페르소나를 못 모으니까. 그래서 클리브가 궁 타이밍 꼬여서 한번 죽기 시작하면은 계속 꼬이는 겁니다.
제법 쓸만하잖아.
그래서 클리브가 죽으면 안 된다고 하는 이유 중에 그것도 있어요. 궁 의존도가 워낙 높기 때문에. 거기 호자씨한데 이만큼. 이속도 좀 빠르겠다. 뒷립 빠르게.
읽어볼까? 좋아. 계속 그대로 해.
10분 남았고 time limit. 벨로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10분 후에 점검이니까 10분 동안 버텨서 무승부로 하겠다. 그럴 수 있죠. 아니, 이게 맞아? 일부러 조금 바깥쪽으로 패러독스 찍었는데? 루이스님이, 그렇지. 저쪽에서 안 보였다 싶었다. 루이스님이 아까 이쪽에서 안 보였거든요. 수고하셨습니다. 점검 전에 끝났네.